찾아서도 안 되고요.
네.
이루려고 해서도 아니 됩니다. 지금 가장 베스트는 현재 자리를 어, 좀 유지하시고 건재하시는 게 가장 좋으시고요.
네. 네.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 병오생 말띠분들 중에 선생님 제가 퇴직도 얼마 안 남았고요. 실제적으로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혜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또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말띠분들 이제 또 운세를 한번 볼 건데요.
네.
오십구 세 말띠분들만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음.
근데 오십구 세 분들도 이 쉰여덟일 때 이십삼 년도에 좀 어떠한 삶을 보내왔는지 이거 먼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말띠분들 이천이십삼 년에는 건강하셨는지요? 식사는 제때 챙겨 드시는지요? 음, 음. 병오생 말띠분들은 가슴 아픈 분들 중에 한 분들이세요. 정말 그 나이대에 있어서 고생을 하신 분들이 너무 많이 있고 산전수전을 뭐 책을 써도 되겠다 싶은 분들이 상당히 많으셔서 응원을 드리는 띠 중에 하나고 나이 중에 하나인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들썩들썩하는 운기예요.
음, 네. 네. 네.
내 자리를 지금 자리를 건재하느냐, 먹잇감을 찾아서 어슬렁거려야 되고 이러한 운기들이 좀 많으셨는데 이천이십사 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마찬가지로 이어질 수 있는 운기는 들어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병오생 말띠분들이 오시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제발 건강 잘 챙기시라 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네.
근데 이게 마치 지금 이렇게 얘기하니까 내 주변에 병오생 말띠가 있는 것 같이 느껴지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는데 없습니다.
네. 네. 어.
아, 누군가를 염두에 두고 얘기하는 얘기는 아니에요.
진짜 그렇게 느껴지기 때문에.
음, 그죠? 내가 지금 말하면서 인지했어.
네.
어, 없어요.
네.
음.
그러면은 이십사 년도에 좀 어떠한 운기가 강할지, 어떤 또 변화가 있을지.
음. 말이 막 초원을 막 다녀야겠죠?
네.
음, 근데 이 다닐 적에 좋은 게 있을 수도 있고 나쁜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나쁜 걸 먹으면 어때요? 말이 체하겠죠.
네.
그래서 급히 먹으면 안 되고요.
음.
뭔가를 급히 찾아서도 안 되고요.
네.
이루려고 해서도 아니 됩니다.
어.
지금 가장 베스트는 현재 자리를 어, 좀 유지하시고 건재하시는 게 가장 좋으시고요.
네. 네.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 병오생 말띠분들 중에 선생님 제가 퇴직도 얼마 안 남았고요. 실제적으로는 좀 조바심나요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요즘은 한 가지 직업만으로 벌어먹고 사는 시대도 아니고 또 그런 걸로 또 흥할 수 있냐 망할 수 있냐 그건 또 다 때와 시가 있잖아요, 여러분.
네. 음.
그래서 현재는 적어도 올 상반기 하반기까지는 건재하시는 게 좋다. 일적인 부분에서는 변동사항 일으키지 말기.
음.
그리고 두 번째, 뭐 누가 어째저째 해가지고 돈 이렇게 줘 어째저째 하는 거 돈 안 들어와 이 사람들야.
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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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
그게 투자요.
아, 아, 그렇죠.
<laughs>
투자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건가?
그래서
네.
남들한테 뭔가에 들어서 현혹되지 마시라, 정신을 차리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가장 챙겨야 될 건 우리 병오생 말띠가 좀 이십, 삼십 퍼센트이긴 하지만 관재냐 좀 구설수가 따르는 분들이 있으세요.
네. 음. 음.
근데 그게 예를 들면 첩지라는 거다, 아니면 불륜이다, 정리하셔야 됩니다.
음. 네. 아.
아, 빵 터쳐지든 뭔 일 생길 수도 있어요.
네.
어, 알아서들 처신 잘 챙기세요.
네, 좋습니다.
어.
자, 선생님, 그러면은 오십구 세 분들 좀 이러한 성격을 고치면 이십사 년도에 그래도 좋은 운기를 가져갈 수 있다.
응.
어떤 성격을 고쳐야 될까요?
병오생 말띠는 어, 일을 열심히 안 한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네.
약간의 한량 기질을 가지고 태어나신 남성분들도 상당히 많으셔.
음.
내 말에 반박해봐.
반박 불가.
<laughs> 그래서
반박 불가.
그래서 어떠한 언쟁에 휩싸이지 않으시고 큰 소리를 안 내려면 술자리나 이런 데에서도 굉장히 행동과 그리고 언어를 조심을 하셔야 되는 걸로 좀 특징을 꼽아볼까요?
네. 네. 음.
음, 그리고 여성분들은 특히 건강을 챙기셔야 되는 해운년이 다가옵니다.
네.
음, 머리부터 발끝까지 체크 한번 하고 하세요. 아, 여성분들 자궁, 그리고 간 이런 것도 남성분들도 마찬가지 한 번씩 체크하고 넘어가기.
네. 네. 네.
음.
좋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말띠분들 올 한 해 대박 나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